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주티비입니다. 오늘은 주사위 세계일주 하는 법을 한번, 한번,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열어주시고요. 그리고 일단 판이 있죠. 이걸 펼쳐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. 제가 만약에 이거 이거 손바닥 잠깐만요. 손 좀 수리 좀. 아이고. 제가 막 도질했다 그러면 이쪽에 있고요. 네, 또 돈은 다가 이렇게 주사위를 던져서 팔이 났다 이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네, 무인도에 갇히면 삼 일 동안만 갇히고요. 네, 그리고 만약, 만약 칠별지를 를 만약에 돌 경우 보너스 월급 삼십만 원 받는 게임입니다. 네, 또한 이쪽에 도시층은 사가 있는데 또, 또한 이쪽에 건물들을 세울 수도 있다 그랬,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건물들 네, 한번 해보자면 이게, 이, 잠깐만, 얘도 팔 빠졌네. 잠깐만. 네, 잠깐만요. 저 어떻게 하는 거야? 네, 이게 이거는 회색이고요. 얘네 분홍, 분홍색은 끈 파란색, 색, 노란색은 끈 노란, 노란, 노란색은 노란색이고요. 그리고 하얀색은 하얀색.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. 네, 이쪽에는 건물을 세우려면 네, 이거는 네, 이렇게 도시층사가 딱 있다 그러면 바로, 바로 호텔 살 수 없고, 음, 별장부터 이렇게 살 수 있는 건데, 그래도 잘 안 보이시니까 네, 별장 이십만 원, 빌딩 오십만 원, 또 호텔 칠십만 원씩으로 이렇게 이걸 순서대로 이렇게, 이렇게 별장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살 수, 건물을 살 수 있고요. 할 수 있고요. 네, 이것도 있습니다.
이거는 이쪽에다가 놔두는 건데, 이렇게 이걸 뽑아서 장기, 장기장도 있고 막 반의 제출, 뭐 강제 매각 뭐 그러는 것도 있습니다. 네, 강제 매각은 안 좋겠죠? 네, 이런 운 게임인가 뭐 운빨 게임인가 그런데 운이 좋아야 이 주사위가 있잖아요. 이렇게 운이 좋아, 좋아야 합니다. 네. 네, 그러면 사용법을 네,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